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네, 어제는 제가 출장을 가느냐고 영상을 못 올렸는데요. 어제는 좀 지수가 하락을 했더라고요. 예, 그래도 오늘은 다행히 일단 코스피 같은 경우는 조금 올랐고요. 코스닥은 네, 지수 자체는 하락을 했는데요. 제가 가장, 예, 가장 바라던 코스닥 종목이 좀 크게 상승을 해가지고 기분이 괜찮은 하루입니다. 아마 어떤 종목인지 예, 대충 아실 것 같은데요. 이엔에프테크놀로지가 제가 이제 여기 채팅방에서도 아침에, 아침에도 시가는 괜찮았다가 좀 상승폭이 줄어들었을 때도 아, 이십칠 층 벽을 이게 전고점인데요, 뚫질 못했는데 그래도 실적이 잘 나오고 있으니 기다리겠습니다 라고 예, 멘트를 드렸는데요. 어제 이제 헤이짱님이 공유해 주신 이 매출액과 영업이익 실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굉장히 실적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매출액도 그렇고 영업이익도 그렇고, 그리고 계속 신사업도 꾸준히 추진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굳이 지금 급하게 팔 이유가 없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장중에 예, 이렇게 상승폭이 훨씬 더 커졌고요. 저는 계속 홀딩해 보겠다. 물론 많이 올랐기 때문에 올해, 올해 뭐 두 배 정도 가까이 올랐기 때문에 덜어내는 것도 방법이다. 예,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저는 오늘 한 주도 팔지 않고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종가가 어떻게 됐냐 보면은 조금 더 올라서 팔 점 오일 퍼센트, 예, 팔 점 오일 퍼센트 급등을 해가지고 이만 팔천칠백 원, 제 목표가인 삼만 원에 이제는 천삼백 원밖에 남지가 않았습니다. 이엔에프테크놀로지 급등. What the nice. Nice. 정말 나이스한 종목. 예, 왜냐면 지금 수익권이기 때문에 비중이 굉장히 큰 종목이기 때문에 괜찮고요. 차트를 보시더라도 제가 이제 계속해서 지금 두드리면 열릴 것이다 항상 말씀드렸는데요. 예, 육만, 이만 칠천 원, 네, 이만 칠천 원을 계속 두드리다가 결국에 오늘 뚫고 올라갔습니다. 이제 이만 칠천 원은 뚫었고요. 다음 고지는 조금 더 목표를 높게 잡자면 삼십삼 층. 이제 저희 채팅방에도 삼십사 층이 평단이라는 분도 계셨는데 정말 삼십삼 층 뚫고 삼십사 층까지 갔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개인적으로 저는 삼 넘을 때 일단은 절반 정도 매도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다음 주에는 꼭, 다음 주에는 실제로 수익 실현을 하고 싶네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익절하기 전까지는 내 수익이 아닙니다. 이 계좌에 찍힌 게. 그렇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고요. 사실 이때도, 이때도 제가 팔질 않았던 거거든요. 이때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삼만 삼천 원 넘었을 때.
하지만 그 이후로 계속 하락해서 만 삼천사백오십 원까지. 물론 덕분에, 덕분에 계속 추가 매수해서 비중이 커진 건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이 더 커지는 거죠, 결국은. 네, 그렇게 되는데 한때 반토막 났던 종목이 수익권으로 또 왔습니다. 한화솔루션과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항상 실적이 회복되는 종목은 희망을 잃지 않고 기다리면 결국에 주가를, 적정 주가를 찾아가는 게 주식이다. 예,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또 이엔에프테크놀로지가 다음 주 월요일에 아이알을 개최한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에 아마 유튜브에 요 경영실적 발표가 예, 올라올 것 같은데요. 물론 뭐 별건 없습니다. 항상 뭐 어떤 스타일로 올릴지 예상은 되지만 이엔에프테크놀로지 오랜 주주로서 원래 이런 것도 안 하던 회사입니다. 아예 이런 영상 설명이 없던 회사가 <laughs> 조금이라도 하는 거에 일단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아이알 자료도 올리고 다음 주에 좀 더 모멘텀 받기를 희망하고요. 오늘 코스닥 지수가 하락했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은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오늘은 이엔에프로 그래도 힘을 받는 하루였고요. 다음으로 코스피 보시면은 네, 디엘이엔씨유가 계속 요것도 오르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만 오천 원에서 지금 만 구천 원까지 지금 올라왔어요. 이제 조금 있으면 또 이만 원 돌파하거든요. 제가 디엘이엔씨유도 큰 거 한 장, 아주 큰 거 한 장 이상 갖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물론 그동안 배당을 잘 받아오긴 했지만 빨리 익절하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꾸준히 잘 가주기를 좀 바라고요. 아쉬운 거는 추매하려고 사실은 몇 번 주문도 여러 번 넣었거든요, 최근에. 근데 이게 계속 상승하다 보니까 또 거래량도 적다 보니까 추가 매수가 안 된 건 조금 아쉽긴 합니다. 다음으로 최근에 추가 매수했던 하이트진로, 예, 소폭이지만 오늘도 일단 상승을 해줘가지고 예, 제가 매수한 거보다는 예, 이때 조금 매수한 것 같은데 계속해서 좀 상승을 해주고 있어서 예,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물론 빨리 이만 원 위로 가줘야 될 것 같은데 뭐 개인적으로는 뭐 추경도 하고 막 돈이 이제 돌다 보면은 예, 내수가 진작되고 하이트진로 같은 종목도 실적이 올라오지 않을까. 맥주가 출고가도 인상을 했기 때문에 좀 기대를 해보고요. 현차 소폭 올랐고 예, 나머지는 좀 하락을 했습니다. 이차 전지주들이 안 좋은데요. 삼성 에스디아이 실적이 예상보다도 안 좋게 나오면서 적자가 커서 네, 주가가 더 하락한 것 같고요. 일단 다음 주에 유상 청약 어쨌든 청약에 참여를 하고 그 다음에 좀 추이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오래 걸리겠네요. 요 두 종목, 예, 참 지금 가장 좀 수익률이 안 좋은 예, 그 두 종목이고요.
전종목 이절 챌린지 기아 그래도 조금 올라줬고, 콘중, 콘중은 그래도 그래도 조금 희망이 보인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도 기대할 게 조금 있는 것 같고요. 일단 올해 이 분기 혹은 삼 분기에 예, 흑자만 보여준다면 만 원 이상 좀 가줄 희망을 좀 갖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예, 롯데지주 조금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제 계좌로 넘어가 보시면요. 이엔에프테크놀로지 플러스 십사 퍼센트입니다. 한때 이게 반토막 났던 종목이라고 하면 믿으시겠습니까? 예, 반토막 날 종목이 계속 버텨서 결국에는 플러스 천이백만 원까지 왔다는 겁니다. 그걸 기회비용 생각하면은 몇 천만 원이 됩니다. 몇 천만 원. 몇 천만 원의 기회비용을 내가 언제 매매하냐에 따라서, 언제 매도하냐에 따라서 그게 결정된다. 이걸 항상 염두하고 신중하게 버튼을 여기서 눌러야 합니다. 자, 아무튼 요거는 개인적으로 다음 주에 더 큰 수익 내고 싶고요. 이게 팔천을 갖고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평가 금액이 구천사백까지 늘어나게 되는 거고, 개인적인 욕심으로는 일억 이상 평가 금액을 만들고 싶네요. 다음으로 아바코. 아바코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 분기 실적이 좋을 거기 때문에 비오이에 납품을 할 겁니다. 이 분기에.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내려오면 추가 매수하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까 이엔에프에서 현금을 크게 확보하면은 오히려 아바코를 이미 절반을 수익 실현한 종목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추가 매수를 다시 해볼까 생각을 하고, 디오는 다시 좀 내려와서 아쉽고요. 제이씨케미칼, 네, 요 정도입니다. 다음으로 회원 익절 챌린지부터 보면요. 롯데지주, 기아, 예, 플러스 종목 부담 없이 기다리면 되고, 인버스 아쉽지만 다시 회복되고 있네요. 회복된다는 얘기는 지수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나머지 두 종목, 그리고 코스피 보시면요. 예, 코스피에서 하이트진로가 그래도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까지 왔습니다. 이만 원 넘고 예, 재평단인 이십이 층까지 예, 희망이 있고요. 디엘이엔씨유도 꽤 회복을 했다는 점, 거북이처럼 올라가면 한 걸음씩 앞으로 가면 결국에는 네, 회복할 수 있습니다. 예, 나머지 두 종목 좀 힘든 모습이지만 전반적으로 계좌가 제 채널 예전부터 보시면 아시겠지만 작년 말 대비 불과 한 오 개월 사이에 상당히 그래도 완화가 된 거를 보실 겁니다. 예, 이 분기 때 실현손익도 꽤 크고요. 예, 아무튼 나중에 분기 결산할 때 자세한 얘기는 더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주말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